등에 땀이 줄줄 흘러요. 줄줄줄줄줄. 그냥 강풍이냐 뭐 태풍이냐, 이 옆 두께 자체가 틀려요. 들리죠, 소리? 소리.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캠TV의 고캠이에요. 요즘같이 더워 뒤질 것 같은 날씨에 캠핑하려면 쪄 죽어요. 밖에서 아무리 좋은 스펙을 갖고 있는 제품을 갖고 있어도 이 자연의 더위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지금도 전 나무 그늘에 앉아있지만 등에 땀이 줄줄 흘러요. 줄줄줄줄줄줄. 그러면서도 이 망할 놈의 더위 역마살이 있으신 분들은 어디로 가요? 바깥으로 나가게 돼 있습니다. 뭐 캠핑을 가든 여행을 가든 뭐 어딜 가겠죠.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얘네들이에요. 바로 이 선풍기죠, 선풍기. 요즘 캠핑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는 휴대용 선풍기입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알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하나만 설명 좀 해드릴게요. 뭐가 있냐면 이 선풍기하고 서큘레이터의 차이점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이 서큘레이터하고 선풍기는 스펙 자체가 틀립니다. 이제 비단 한 5년 전, 6년 전만 해도 이런 휴대용 선풍기가 많이 보편화되지 않았을 적에 우리가 흔히 이제 외부의 야외에서나 캠핑장에서 많이 쓰던 서큘레이터들, 그 서큘레이터들은 원래는 선풍기는 아니거든요. 물론 바람이 세니까 이제 갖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고 지금도 많이 쓰고 계시고 있는 사람들도 많으신데, 서큘레이터의 역할은 원래 실내에서, 그러니까 실내에서 공기 순환을 해주는, 공기 순환을 시켜주는 그런 역할이 서큘레이터예요. 반대로 말하면 선풍기 같은 경우는 서큘레이터 역할보다는 지금 더워 죽겠는데 더워서 안 되겠다, 선풍기 바람을 좀 쐬야 될 것 같아. 아우, 더워. 선풍기가 너무 덥네. 아우, 더워 죽. 근데 이 바람 소리를 틀면 또 마이크에 또 바람 소리 들어갈까 봐. 어우, 엄청 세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선풍기 같은 작은 바람을 일으키는 선풍기에 따라서 강중약이냐 미풍이냐 중풍이냐 강풍이냐 뭐 태풍이냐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바람의 어떤 세기에 따라서 이제 바람의 세기의 가장 중요한 부분 역할을, 바람 세기의 가장 중요하게 역할을 하는 부분은 뭐냐면 전력 공급량이죠. 220에서 이런 바람 나오면 걔는 쓰레기입니다. 이 안에 배터리를 사용을 해서 쓰는 선풍기들은 어쨌든 간에 휴대성이 좋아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겨울에 서큘레이터 활용을 좀 많이 하죠. 왜냐면 텐트 내부에서 난로를 때우든 텐트 내부에 난방기구를 활용을 하게 되면 어쨌든 간에 밖에는 영하 20도, 제가 사는 곳이 강원도이기 때문에 한겨울에 동계, 극동계 같은 경우는 영하 20도에서 영하 25도까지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을 할 때는 도저히 있을 수가 없어요. 웬만한 스펙이 좋은 난방기구를 하더라도 춥습니다. 안에서 파카를 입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고, 그 더운 열기가 상부로 올라갔을 때 하부로 다시 더운 열기를 내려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서큘레이터예요. 반면에 저 같은 경우, 여름 같은 경우는 서큘레이터를 활용을 하지 않고, 물론 이제 밖에 나가서 캠핑장 같은 데 가면 한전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서큘레이터를 쓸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에어컨을 쓸 때 가장 많이 활용을 하죠. 왜냐면 에어컨 앞에다가 서큘레이터를 놓고 집안 구석구석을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서큘레이터니까요. 그리고 집에 서큘레이터 같은 경우는 집에서 베란다에 담배 하나 피고 그래서 한여름에는 외부나 이제 캠핑을 가게 되면 이와 같은 휴대용 선풍기를 한여름에 캠핑을 가든가 아니면 여행을 가실 적에는 이렇게 휴대성이 좋은 선풍기들을 많이 갖고 다니시죠. 그래서 다 아실 거예요. 선풍기 하나 보여드리고 어떤 게 좀 쓸만한 선풍기가 있는지 여러 가지를 한번 장단점을 비교를 해볼 건데, 크게 없어요. 뭐 할 게 없어요. 간단하지 않아요? 딱 세 가지만 보면 돼요. 세 가지만. 얼마만큼 배터리로 오래 사용을 할 수 있느냐, 두 번째 얼마만큼 시원하냐, 세 번째 금액 대비 쓸만하냐, 뭐 이런 것들이죠. 네 번째까지 있다고 하게 되면 쓰는 어떤 편리성은 어느 게 더 좋냐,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건 그거잖아요. 내가 이 금액을 투자를 했을 때 가성비 좋은 선풍기를 선택하는 것이 현명하죠. 그래서 세 가지 제품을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 자, 첫 번째는 이 녀석이에요. 요거는 샤오미 비스코라는 제품은 아니고 샤오미에서 만든 비스코라는 제품을 똑같이 카피를 한 중국 알리에서 두 개에 34,000원에 구매한 휴대용 선풍기입니다. 당연히 제조사는 중국이고, 얘를 제가 왜 요거를 구매를 했냐면 일단 배터리가 만 암페어예요. 되게 시원하진 않지만 그래도 풍량 조절이 다 되고, 그리고 뭐 시간 타이머도 되고, 그리고 높이도 조절이 돼요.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걸 수도 있는 거리도 있어요. 이것도 빠집니다. 일단은 풍력이 3단계가 조절이 되고, 뭐 1단, 2단, 3단, 4단까지 있고, 그리고 시간도 1시간, 3시간, 5시간까지 조절할 수 있는 게 있고, 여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풍력 조절하는 게 있고, 여기 보시면 위에 이제 시간 조절하는 게 있고, 중간에 보면 뭐가 있냐면 이게 바로, 이게 지금 밝아서 안 보이시죠? 총 3단계로 LED가 뿜어져 나오는, LED가 뿜어져 나오는 어떤 랜턴 역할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게 이제 상부에 딱 걸어 놓고, 랜턴을 활용을 하면 바람도 내려오고 랜턴 효과도 있다. 근데 랜턴은 그렇게 밝지는 않습니다. 물론 어두운 곳에서 비치면 밝은 랜턴이 될 수 있겠지만 지금은 낮이라서 그런지 그렇게 밝아 보이지는 않아요. 리튬 폴리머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 있고, 뭐 다 공통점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뒤에 보면은 충전 단자가 이렇게 있고, 여기도 이제 똑같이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할 수 있는 USB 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쓸 수 있고, 무게는 한 500g 정도? 예, 500g이라면 가늠이 안 되시죠? 500g이라고 하게 되면 편의점에서 사 먹는 삼각김밥 5개 정도? 그런 무게로 생각하시면 돼요. 되게 무겁진 않고 어른들이 갖고 다니기에는 아주 충분한 아주 간단한 이렇게 무게로 되어 있고, 가격 대비 두 개, 한 개에 18달러인가 17달러인가 그랬던 것 같고, 두 개 사니까 한 35,000원 정도 줬던 것 같아요. 알리에서. 두 개 정도면은 뭐 쓸만하지 않겠어요. 근데 얘는 케이스는 따로 없습니다. 케이스는 따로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설명해 드릴 선풍기는 바로 얘예요. 금방 설명드렸던 이제 중국산 선풍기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삼각대로 되어 있고, 크레모아 V600이라는 선풍기입니다. 저는 서큘레이터라고 표현을 하지 않을게요. 물론 선풍기라는 자체가 서큘레이터가 될 수 있지만 공기 순환을 진짜 강력하게 해줄 수는 있지는 않거든요. 물론 이제 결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이거를 가끔 활용을 하긴 하지만 아무튼 선풍기라 표현을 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 날개를 이제 흔히 엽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날개가 3개예요. 그러니까 3엽. 요거는 5엽이네요. 중국산 요 선풍기는 5엽인데 요거는 3엽이에요. 이 중국산보다는 아무래도 이 크레모아 V600이 아무래도 바람이 훨씬 더 셉니다. 얘 같은 경우도 바람 조절하는 게 있고 타이머 조절하는 게 있어요. 이제 타이머 조절하는 거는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고 마찬가지로 타이머 조절은 있지만 각각 시간은 약간 차이점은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여기에 달려 있고 여기에 불이 들어오죠. 두 번째, 세 번째, 총 4단까지 들리시나요, 소리? 이 정도까지 4단까지 조절이 되고 여기 타이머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게 이제 1시간, 2시간, 3시간, 4시간인지 모르겠지만, 아, 더워. 잠시만요. 선풍기 좀 끄고 갈게요. 지금은 크레모아 V600 같은 경우는 얘는 LED 랜턴은 들어오지 않습니다. 불이 들어오는 랜턴 기능은 없고 이렇게 비슷한 제품들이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금액 차이는 약간은 있을 수 있지만 지금 한 6만원 정도에, 그러니까 파우치까지 6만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는 게 현재 이 크레모아 V600이라는 선풍기고, LED는 나오지 않습니다. 이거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걸 수 있는 타입이 돼 있어요. 다 서큘레이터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천장에다가 상부에다 걸고 하부로 바람을 내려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삼각대도 돼 있고, 꽤 오래전에 제가 샀던 선풍기예요. 얘는 조금 다리가 약해. 잘 부러지더라고 얘가. 그래서 이거는 한 두 번인가 좀 AS를 받았었던 기억이 좀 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했던 선풍기는 바로 얘예요. 자, 크기부터가 일단 틀립니다. 딱 봐도 틀리죠? 뭐 파이는 비슷한데 이 옆 두께 자체가 틀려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날개가 총 7개가 달려 있습니다. 모르겠어, 제가 과학적으로 설명은 못하겠지만 날개가 많을수록 시원할까요? 라고 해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한번 보시죠.
저게 영향이 있어. 멀리 가봐. 뛰어, 뛰어, 뛰어. 더, 더.
차이가 나네.
여기서 더.
얘는 좀
근데 얘가 더 시원해, 그럼. 그치? 어떻게 돼? 비슷해?
확실히 보시면 풍력이 얘가 더 멀리 많은 양이 전달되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제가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과학적인 지식을 갖고 한 건 아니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테스트를 한 거기 때문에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무게는 근데 얘가 조금 나가요. 그렇다고 해서 얘가 되게 무거운 건 아니지만 뭐 갖고 다니기에는 충분히 뭐 무거울 정도의 그런 선풍기는 아니기 때문에 뭐 무게에 중점을 둬서 얘를 뭐 얘가 좀 안 좋다라고 하기에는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얘 같은 경우도 시간 타이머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타이머가 있어서 일단 이거 1단, 2단, 3단, 총 4단까지 있어요. 얘는. 예, 4단까지. 들리죠 소리?
소리. 자, 총 4단까지, 그러니까 초미풍, 미풍, 뭐 중풍, 강풍 이렇게 나뉘겠죠. 뭐 부르기 나름이죠. 뭐 1단이도 하든, 뭐 2단으로 하든 3단으로 하든 4단으로 하든 그건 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정확한 이름 명칭이 딜루비스의 윈드프리라는 선풍기입니다. 마찬가지로 뒤에 C타입에 충전할 수 있는, 마찬가지로 뒤에 온오프가 되는 기능이 스위치가 달려 있고 충전하는 거. 얘는 이제 배터리 양이 얘 같은 경우는 10,000, 이 크레모아 V600 같은 경우는 7800, 그리고 딜루비스사의 윈드프리 같은 경우도 10,000. 배터리 용량으로는 중국산 선풍기와 거의 똑같은 리튬 폴리머를 탑재를 하고 있고, 얘는 1단계로만 했을 때는 20시간 이상 갈 것이다. 예, 그렇게 예상을 하고, 똑같이 얘도 삼각대로 되어 있고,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빠져요. 빠져서 여기가 이제 카메라 삼각대가 체결이 되기 때문에 높이 조절이 가능한, 집에 안 쓰는 카메라 삼각대가 있다고 하시면 여기다 연결을 하셔서 쓰셔도 돼요. 풍속은 제가 이제 설명드렸다시피 그 풍속은 보시면 되고, 중요한 거는 이제 요 손잡이인데, 손잡이 같은 경우는 얘 같은 경우도 그렇고 얘 같은 경우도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지만, 얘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실리콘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똑같이 얘도 이렇게 걸 수 있게끔 돼 있어서 서큘레이터 역할이 가능하다. 근데 얘한테는 가장 큰 장점이 또 하나 숨겨져 있는 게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자, 이거예요. 네, 이겁니다. 탈부착이 가능한 리모컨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선풍기를 이제 수면 중이나 아니면 상부에 걸어놨을 때 얘를 풍량 조절을 하거나 아니면 타이머 조절을 하거나 또는 아니면 불을 켜고 싶다, 그럴 때는 이 리모컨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리모컨을 보시면 풍속 조절이 가능하고 타이머 조절이 가능하고 LED 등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데, 지금은 리모컨이 탑재되어 있는지는 제가 정확하게 검색을 해보지 않았지만 이렇게 얘처럼 분실되지 않게 마그네틱 형식으로 이렇게 탈부착이 되는 그런 리모컨은 아직까지 나오지 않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지금 이 같은 경우는 등이 보여요. 등이 지금 등이 나오는지는 제가 리모컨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봐봐요. 자, 총 2단계, 예, 총 2단계로 등 조절이 됩니다. 이렇게. 아, 좋네요. 일단 디자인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그레이색이죠. 그레이색. 그냥 굉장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색깔입니다. 그래서 마음에 들어요. 금액대는 현재 지금 파우치까지 포함해서 69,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구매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 하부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구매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오늘 제가 요거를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풍량도 좋고 어쨌든 금액은 얘가 좀 다른 것보다는 약간 높은 건 사실이지만 9,000원이야 뭐 담배 두 개 안 사면 되지. 아무튼 뭐 그건 제 논리지만, 그래서 요거를 저는 이제 딜루비스사에서 협찬을 받아가지고 진행을 했지만, 다른 유튜버님들도 이렇게 이벤트를 걸었어요. 저도 처음으로 이벤트를 좀 걸 건데, 제 댓글에 이제 댓글에 요 딜루비스사의 윈드프리라는 제목과 함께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추첨을 해서 한 분께 이 제품을 파우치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이렇게 나오는 상품이 되게 많아요. 잘 한번 보시고 이왕이면 살 거 저렴하게 사서 후회하지 마시고, 잘 모르면 옛말에 이런 게 있죠. 잘 모르면 비싸게 사라. 그렇다고 비싸지도 않아요. 지금 날씨가 엄청나게 더워지고 이제 슬슬 장마가 좀 오는데, 장마가 오게 되더라도 비 피해가 많이 없으시길 다시 한번 간절히 기원하고요. 곧 있으면은 이제 좀 있으면 여름이 지나가고 이제 가을이 와요. 캠핑 시즌이 오는데, 캠핑 하시는 분은 안전사고에 안전하게 캠핑할 수 있도록 각별히 신경 쓰셔가지고 캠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고 유익한 그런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고캠TV였습니다.